나는 큰 비밀이 있다. 지인들이 알면 깜짝 놀랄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가장 유명한 썰이모에게만 내 얘기를 살짝 공개해 보겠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나는 경상북도에서 태어나 고등학교도 그 지역에서 나왔다. 내 자랑이지만 공부도 곧잘 해서 2호선 라인에 있는 대학에 입학했다. 큰아빠가 내가 입학한 대학가 근처에 살고 계셨다. 그래서 아버지가 큰엄마께 매달 하숙비를 넉넉히 붙이는 조건으로 큰아빠 집에서 살게 되었다. 큰아빠는 외식 프랜차이즈 지점을 3개나 운영하고 있었다. 그 덕분에 무척 바빴고 큰엄마는 집 근처에서 마카롱과 커피를 파는 가게를 운영하셨다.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큰엄마의 마카롱은 그 지역에서 무척 유명했고 맘카페에서 공동구매를 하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기도 해서 나는 큰엄마에게 마카롱 만드는 기술을 배우기도 했다. 졸업 시즌에는 마카롱 꽃다발을 만들어 팔기도 했다. 큰엄마가 판매하는 커피도 꽤 맛이 있어서 원두도 함께 팔았다. 이렇게 큰아빠 부부는 각자 가게를 운영했다. 그런데 큰아빠 부부는 자녀가 없다. 내가 어릴 때 큰엄마네 집에 놀러가면 큰엄마는 나를 유독 예뻐해 주셨고 어린이날, 성탄절에는 잊지 않고 선물을 사주셨다. 그리고 따뜻한 메시지를 적은 카드도 잊지 않았다. 내가 고3이 될 때까지 말이다. 어릴 때 서울에 놀러가면 큰엄마는 기다렸다는 듯이 내 손을 잡고 장난감 가게에 가서 원하는 장난감을 사주셨다. 그리고 나에게 유독 관심이 많으셨다. 내가 초등학교 2학년이 되던 해에는 큰엄마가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바캉스 갈 때 기준이를 데리고 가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그렇게 하시라고 허락해준 적도 있었다. 그때 큰아빠네와 부산에 갔었는데 대도 타보고 해운대 모래사장에서 원 없이 놀았던 기억이 난다. 나에겐 6살 어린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이 귀엽기도 했지만 혼자 사랑을 독차지하다가 동생이 생기니 엄마를 뺏긴 기분에 여동생이 마냥 예쁘지 않았다. 그런 내 마음을 알아차렸는지 큰엄마는 나를 많이 챙겨주셨다. 나는 수업이 없는 날에는 큰엄마의 가게에 들러 일을 도왔다. 큰아빠는 아르바이트생이 펑크를 낸 날에 급하게 나를 부르기도 했다. 부부가 각자 다른 매장을 운영하니 서로 얼굴 볼 새도 없는 것 같았다. 큰아빠네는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있지만 부부로서의 정은 그다지 없어 보였다. 그래도 큰엄마는 내가 와서 지내는 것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것 같아 마음이 편했다. 큰엄마는 40대 후반이었다. 내가 큰엄마 집에서 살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여름이 되었다. 큰엄마는 점점 옷을 편하게 입기 시작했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나시에 반바지 차림으로 있었고 큰엄마는 롱 티셔츠에 반바지를 입거나 소매가 없는 긴 원피스를 입기도 했다. 그런 큰엄마의 모습에 나의 몽둥이는 거침없이 본성을 드러내서 나도 집에서 긴 티셔츠를 입기 시작했다. 큰엄마는 그런 내 모습을 보고도 모르는 척 해주셨다. 그렇지만 나는 너무 젊고 건강했다. 큰엄마가 매일 저녁에 샤워하고 나올 때면 나의 무기는 자동반사 현상이 일어났다. 큰엄마는 선플라워 향수를 좋아했다. 큰엄마 곁을 지나갈 때 은은한 꽃향기가 났다. 우리 엄마는 향수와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는데 큰엄마는 늘 청결했고 늘 기분 좋은 꽃향기가 났다. 어느 날 큰엄마에게 큰엄마는 왜 아이가 없어요? 큰엄마가 이렇게 미인인데 큰엄마 닮은 딸 하나 있었으면 얼마나 예쁘게 키웠을지 눈앞에 서네요라고 했다. 순간 큰엄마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고 집안 공기가 50도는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었다. 아차, 이런 질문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가 실수했구나 하고 느꼈지만 어차피 물은 엎질러진 뒤였다. 큰엄마는 나도 기준이 같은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싶었어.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 결혼을 하면 아이가 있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었어. 나중에 기준이가 어른이 되면 알게 될 거야. 큰엄마의 맑은 눈에 눈물이 가득 찼다. 큰엄마는 갑자기 부엌으로 가더니 같이 맥주 한잔하자고 했고 내가 준비해 오겠다고 했다. 그날은 큰엄마가 허벅지를 덮는 롱티셔츠와 핫팬츠만 입고 있는 상태였다. 큰엄마는 냉장고에서 흑맥주와 안주를 챙겨왔고 큰엄마와 맥주를 여러 병 마시게 되었다. 큰엄마는 처음에는 어떤 얘기를 먼저 풀어놓아야 할지 망설이다가 곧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듯한 이야기를 술술 풀어놓기 시작했다. 큰엄마는 대학교 4학년인 23살의 큰아빠를 소개받아 5개월 만에 결혼했다고 한다. 처음에는 세간도 별로 없이 소박하게 시작했지만 맞벌이 하면서 살림을 하나하나 늘려가는 재미에 빠져 있었다고 한다. 경제적으로 좀 괜찮아졌다 싶었을 때 아이를 갖자고 가족 계획을 세웠는데 큰아빠가 퇴근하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었고 후유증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되었다고 했다. 그래서 큰아빠와 큰엄마는 우리 부부 사이에 아이가 없으니 우리 부부가 노후에 편하게 살려면 열심히 일하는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일에 빠져 살기 시작했다고 한다. 큰아빠는 돈을 벌수록 돈 욕심을 부렸고 뭐든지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단다. 두 식구 사는데 50평대 아파트에서 살고 있고 새로 나온 가전제품을 사들이고 차를 바꾸는 식으로 말이다. 큰엄마는 아이를 키우고 싶어 여러 방면으로 알아봤지만 큰아빠는 일에 빠져서 큰엄마의 마음을 헤아려 주지 않고 돈만 벌었다고 한다. 그래서 큰엄마와 그닥 사이가 좋지 않은 상태지만 부부의 끈을 놓지 않은 채 일만 하고 지내고 있다고 했다. 아버지의 형제는 큰아빠, 아빠 이렇게 둘이다. 큰엄마에게는 내가 첫 조카라고 한다. 그래서 내가 어릴 때부터 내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내 옷도 많이 사주고 부모님의 경제 사정이 어려울 때 몰래 내 학원비도 지원해 줬다고 했다. 공부 잘하는 우리 기준이에게 공부가 끊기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말이다. 나는 그날 처음으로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큰엄마는 엄마한테 내색하지 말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다고 했다. 너무 감사한 나머지 큰엄마에게 큰엄마, 저를 그렇게 생각해 주신 거 몰랐어요. 너무 감사해서 제가 아들 역할 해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했더니 큰엄마는 너무 고맙다며 우리 기준이가 이제 어엿한 성인이 돼서 나랑 말도 잘 통한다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나는 큰엄마가 그렇게 신경 써줬는지도 모르고 살았다. 주변에서 부부 사이에 아이가 없으면 끈이 없어서 부부 생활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와닿는다고 하면서 그동안 아이 없이 결혼 생활하는 게 무척 힘들었다며 왈칵 눈물을 쏟았다. 큰엄마는 내 다리에 얼굴을 묻고 엉엉 울고 있었다. 큰엄마는 나를 친아들이라고 생각할 거라고 했다. 아이 없으니 공허한 마음에 일만 하고 살았고 돈은 벌었지만 집에 와도 아이 소리가 나지 않으니 쓸쓸한 음은 지울 수가 없었다고 했다. 40대 후반의 큰엄마는 여전히 아름다운데 부부간의 정이 없는 생활을 하고 있으니 큰엄마가 무척 가엽다는 생각이 들면서 큰엄마의 충격적인 고백도 듣게 되었다. 큰아빠는 지점을 여러 개 관리하고 있으면서 젊은 아르바이트생들과 바람을 피운 적도 있었다는 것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부끄럽지만 나 말고 누군가에게 털어놓은 적도 없다고 했다. 남들이 보기엔 아이 없이 돈 잘 벌고 화목하게 살고 있지만 남편은 즐길 것은 다 즐기고 살고 있다는 것이었다. 큰아빠에게 배신감을 느꼈다. 예쁜 와이프를 목석처럼 보는 큰아빠라는 사람이 이해가 되지 않았다. 큰엄마는 울음이 터지니 울음소리가 더 커졌고 나는 큰엄마의 등을 토닥이며 큰엄마가 진정하기를 기다렸다. 그리고 큰엄마는 코를 풀고 나를 바라보면 내가 기준이 앞에서 주책맞게 별말을 다 했네. 들어줘서 고마워. 이제 속이 시원하다고 하며 나를 보며 웃었다. 나는 그런 큰엄마가 너무 사랑스러워 보였다. 큰엄마는 내 어깨에 기대고 눈을 감았다. 잠시 후에 가벼운 숨소리가 들렸다. 큰엄마는 자고 있었다. 묵은 감정을 쏟아내고 자고 있는 큰엄마를 그대로 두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나는 큰엄마를 안아 안방 침대에 눕혔다. 그리고 이불을 덮고 돌아서는데 큰엄마는 기준아, 내 옆에 있어 줘라고 하는 게 아닌가? 나는 큰엄마 사랑해요. 나도 큰엄마에게 고백할 게 있어요. 큰엄마랑 살면서 내 머릿속은 큰엄마로 꽉 찼어요 하며 큰엄마에게 안겼다. 큰엄마에게서 선플라워 향기가 올라왔다. 큰엄마는 내 등을 쓸어 주었다. 나는 큰엄마를 꽉 껴안고 이를 치렀다. 처음에 큰엄마는 나를 밀어냈지만 가만히 기다려 주었다. 큰아빠같이 나쁜 남편이랑 어떻게 살아요? 앞으로 큰엄마를 혼자 두지 않을 거예요. 내가 큰엄마를 지켜줄게요. 그동안 힘들었죠? 라고 했고 큰엄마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이러면 안 되지 않겠니? 라고 했다. 우리 제발 솔직해지기로 해요. 큰엄마 사랑해요. 큰엄마는 체념한 듯했다. 내가 어떻게 하는지 기다리며 따라주었다. 큰엄마는 처음에는 무척 부끄러워했지만 큰아빠 품에 안긴 지 5년도 넘었다고 하며 한 번만 더 하자고 조르기도 했다. 나는 큰엄마가 귀여워 또 사랑을 나눴다. 큰엄마는 여보, 너무 좋아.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고 말했고 나는 큰엄마 사랑해요 라고 또 고백했다. 큰엄마는 나와 사랑을 나누기에 좋은 자세를 취해줬다. 큰엄마의 체온은 너무도 따뜻했다. 큰아빠는 복을 걷어차고 있는 나쁜 남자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후 큰엄마는 점점 더 활기차게 생활하기 시작했고 피부도 좋아졌다. 나는 큰엄마 옆에 꼭 붙어서 일도 사랑도 함께 했다. 그리고 큰엄마의 멋진 애인이자 아들이 되겠다고 다짐했다. 썰이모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느 날 저녁에 집에 들어왔는데 큰엄마는 가게 일을 마치고 집에 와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다. 살금살금 부엌으로 들어가 백허그를 했다. 큰엄마, 나 오늘 너무 급해라고 하며 큰엄마와 즉흥적으로 사랑을 나눈 적도 있다. 대학교 1학년은 큰엄마 집에서 일하면서 풍족하게 지낼 수 있었다. 친구들은 대부분 대학교 1학년을 마치고 군입대를 하지만 나는 큰엄마와 조금이라도 더 같이 있기 위해 2학년 마치고 군에 입대했다. 입대 전에 큰엄마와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 큰엄마는 마카롱 가게를 며칠 닫았고 나는 부모님 댁에 친구들과 여행 다녀오기로 했다고 말해놨다. 큰엄마는 큰아빠에게 친구들과 여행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여행을 떠났다. 큰엄마는 운전을 하면서 내 손을 잡았고 나는 큰엄마에게 놀라운 얘기를 들었다. 내가 대학생이 되고 나서 큰엄마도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다고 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마카롱 가게에서 함께 일할 때 마음이 싱숭생숭했는데 티가 날까봐 얼마나 조마조마했던 적이 많았다는 것이었다. 그런 큰엄마가 너무 사랑스러워 보였고 나는 앞으로 큰엄마만 사랑할 것이라고 고백했다. 큰엄마는 그런 얘기는 하지도 말라고 이제 제대하면 여자친구도 여러 명 만나봐야 한다고 했다. 나는 큰엄마 같은 여성을 만나기는 어려울 것이라며 큰엄마의 마음을 즐겁게 해줬다. 나는 군에 입대했다. 훈련소 생활을 마치고 배치를 받아 생활하다가 면회 왔다 하는 소식을 들었다. 누가 면회를 왔는지 궁금했는데 큰엄마가 서 있었다. 우리는 식당에서 식사를 마치고 근처 모텔에 들어갔다. 나는 마음이 급했지만 큰엄마와 샤워를 했고 이를 치렀다. 밤새도록 말이다. 큰엄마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사줬고 자주 면회를 오겠다고 약속했다. 큰엄마는 손편지를 써서 보내기도 했다. 나는 군 생활을 잘 마칠 수 있었다. 아기 아빠가 된 나는 지금도 큰엄마와 만나고 있다. 큰엄마랑 암호를 하나 만들었다. 큰엄마가 문자로 그 암호를 나는 만사를 제쳐두고 큰엄마에게 찾아가고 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곱고 예쁜 큰엄마는 나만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